님 식탐이 개쩐다고요.
오빠 너는 식탐 그 자체거든? 식탐에 내가 지배당한 주제에.
난 바로 끝이야.
이거는 심각해.
안녕하세요. 두 살 연상의 남친과 연애 중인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 얼마 전 남친과 피 터지게 싸우면서 연애 백삼십 일 만에 이별을 고민하게 됐습니다. 얼탱이가 없어서 화도 안 나. 식탐이 뭐가 어쩌고 어째?
다시 말해줘. 님 식탐이 개쩐다고요. 님 식탐이 개쩐다고요.
기가 막혀. 오빠 너는 식탐 그 자체거든? 식탐에 내가 지배당한 주제에.
뇌, 뇌, 뇌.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지는 볶음밥 급 넘었다고 발작하는 주제에.
발작? 오빠 너 미쳤니?
그럼 발작 아니면 그게 뭔데? 아, 진짜 내가 쪽팔려서. 아, 음식에 집착 좀 하지 마. 그 병이야, 병. 그 병이야, 병.
아, 뭐야?
이게 지금 연인과의 대화가 맞죠?
그니까. 나 친오빠인 줄 알았어요.
남친과 저는 식탐 때문에 전쟁 중이에요. 남친 말을 죽어도 인정하기 싫지만 솔직히 저 식탐 생기긴 했습니다. 근데 좀 억울한 게요. 제 식탐 그거 다 남친 때문에 생겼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못 먹어? 게장 안 좋아해?
아, 게장이었어?
쫙, 쫙,
아, 아니 좋아해.
쫙. 나 물 좀.
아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우!
아 천천히 먹어. 누가 안 뺏어 먹어. 오빠 지금 완전 입 터질 것 같아.
자고로 음식은 이렇게 한가득 통째로 와구와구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와 한다 한다 한다. 와 한다 한다 한다.
어, 오빠가, 오빠 게살 좀 짜줄까?
아우.
그 손으로.
남친은 항상 뭐에 쫓기는 사람처럼 급하게 와구와구 먹는데요. 복스럽게만 보이던 그 모습이 이날따라 입이 쫙쫙 하는 소리가 더해져서 그런지 제 신경을 살살 긁더라고요.
쫙, 쫙, 쫙.
게다가
아! 아, 저죠!
저거 어, 이렇게 양념 묻은 요거.
대박이다.
맥주, 맥주 안주.
자기 거겠지, 핸드폰은 최소한?
으, 들어.
서장훈의 적이 나타났다. 그렇게 핸드폰 만진 손으로 또다시 음식을 주물럭대며 먹는 걸 보고 기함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막.
고춧가루랑 이런 거, 어.
아, 양념 묻은 거.
사실 숟가락 넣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나 약간 약간 비이상해.
근데 저 어쨌든 계란찜은 무조건 공유하는 거 아니에요. 저건 너무 존중이 없는 건데.
그래서
뭐 더는 게 제일 좋아요. 같이 먹을 때는 딱 덜어가지고.
그래.
어우, 난 저건 못 먹겠다.
같이 먹는 음식에 왜 그렇게 본인 숟가락을 푹푹 꽂아대는지 남친의 손가락, 숟가락 공격이 오기 전에 제 몫을 챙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아, 유부초밥.
여자친구가 만든 거?
다 집어 먹은 거 아니야?
유부초밥을 만들어 먹기로 한 날, 제가 만드는 사이 남친이 하나 둘 집어 먹더니 제 입에 넣어주지를 못할 망정 남친은 본인 배부른 것만 생각하고요.
요즘 너 먹는 양 늘은 거 같아.
아까도 만두 네 개나 먹고. 나 만두 귀신인 거 알면 양보 좀 하지. 와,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카톡.
와.
네 개면 적게 먹은 거 아니야?
저걸 다 세고 다 담아놓고 있는 거야?
아니지. 김밥도 같이 먹었잖아. <laughs> 평소 네 양이면은 김밥 반 줄에 만두 두 개 정도 먹어야 맞는 건데.
다 알아, 다 알아.
사람은 자기 양에 맞게 먹어야 건강하대. 입에서 당긴다고 막 먹고 그러면 위 놀라서 아야해요.
어, 그럼 당신은 중환자실에 계셔야 합니다.
제가 평소보다 많이 먹는 날이면 이렇게 꼭 어김없이 많이 먹는다고 눈치를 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짜장면, 짬뽕. 뭘 먹었지?
아, 나 또 알았다.
뭐?
공용 먼저 먹는 거야.
어?
아, 만두부터.
아, 진짜.
만두부터 먹는구나.
탕수육부터 먼저 먹는 거.
어. 한 입 먹고 내려놓는 거야.
덜어놨나?
어?
아, 진짜? 숨겨진 짜서 뭐야?
아, 숨겨놨어.
까먹었겠죠.
각도를 봐요. 앞에 있는 그릇이랑 딱 그 숨겨진 그 자리에 딱
아휴.
양볼에 빵빵하게 식량 저장해놓은 햄스터 마냥 남친은 저렇게 음식을 쟁여놓곤 했고요.
너무 싫어, 지금.
수제비 훔쳐가는 남친이에요.
저럴 거면은 좀 하나를 더 시키면 안 되나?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그니까.
고민녀의 뼈를 뺏어먹은 남친이래.
어머, 이건 좀 심하다.
아, 직구는 아직도 손을 안 대고?
저 파가 위에 그대로 있잖아요. 이거예요. 뭐냐면 이거예요.
아, 세 개 시키세요.
어.
여자친구가 시켰을 거야 아마. 나는 뼈 해장국. 어? 그래? 그럼 난 딴 걸 시켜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겠다라는 얘기지.
네 것도 먹고 내 것도 먹고. 어. 어차피 네 음식도 내 음식이니까.
아, 아. 우리 여보야는 입이 짧으니까 내가 도와줘야겠네.
응? 아니야. 이 정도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어, 되게 숙이는 강인하다. <laughs> 내가 이렇게 될랬나?
아니야.
<laughs> 좀 전에 살짝 땄는데 그 기운을,
광어가 살기, 살기.
묵직함, 묵직함, 묵직함.
기운을 느낄 수 있어.
살기, 살기.
흠칫, 흠칫 놀랐어.
아니, 괜찮다니까.
말은 그렇게 하고 또 깨작거릴 거면서.
아, 나 진짜 배고파서 그래. 괜찮다고. 괜찮다고.
<laughs> 아, 이게 지금 연인 사이에서 볼 일이야, 이게?
갑자기 많이 먹으면 위가 놀란다고 했어, 안 했어? 어이구, 어차피 다 못 먹고 버릴 거면서.
남친은 마치 저를 위해 먹어준다는 듯이 말하며 제 음식을 다 뺏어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제가 빡치게 된 사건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뭔가
모든 초밥을 시킨 것 같아요.
어,
남친 쪽엔 다섯 개, 고민녀 쪽에는 네 개 남은 초밥.
뭐가 문제죠?
광어만 남겨놓고?
광어 빼고 다 먹었네.
저요, 광어 초밥 안 먹거든요. 광어 초밥 안 먹거든요.
어.
저 광어 안 먹어요. 그걸 눈치챈 남친은 지 앞에 있는 광어는 손도 안 대고 제 앞에 있는 연어와 새우를 먼저 공략한 후에 남은 광어를 싹쓸이했습니다.
어, 왜 만나? 광어를 못 먹는다는 정보를 이미 알고 있고 그걸 알기 때문에 광어에는 손도 안 댔다잖아요.
어.
어차피 내 거니까.
예, 이미 이거는 이미 이거는 픽스야.
아, 이게 진짜 스물아홉 살 남친이 할 짓이야, 이게?
저거 먹는 것만 그렇고 나머지는 굉장히 관대하다? 그렇지 않아요.
많이 만나는 타입은 아닐 수 있어요. 재밌게 놀 땐 또 괜찮다가 또 먹을 땐 또 사단이 났다가 뭐 이럴 수는 있죠.
응? 또 먹으면?
어, 다 반씩 나누네.
어, 이제 나누네.
아, 아예 나누고 시작하네요. 좋다, 방법.
어, 저거 신경 쓰여가지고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 저게 행복하냐고. 저게 왜 행복하냐고.
제가 빨리 먹는 편이 아니다 보니 음식이 나오면 잽싸게 양을 딱 나누고 뺏길까 봐 허버허버 급하게 먹게 됐어요.
허버, 허버.
허버허버.
덕분에 소화불량에 위험까지 생겨서 한동안 꽤나 고생을 했습니다.
허버허버. 허버허버. 아이고.
그런데 정말 어이없게도 힘든 건 전데 오히려 남친이 제게 먼저 불만을 토로하더라고요.
왜?
나 요즘 너랑 밥 먹고 나면 소화가 안 된다?
소화시킬 게 없어서. 너무 조금 먹어서.
왜 그러지?
모르겠어? 혜주야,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 좀 식탐 있는 것 같아.
아, 또 시작이야.
내 거 네 거 딱딱 나눠 먹고 네가 워낙 급하게 먹으니까 나까지 마음이 급해져서 막 흡입하게 되더라고.
그건 오빠가 내 거 다 뺏어 먹으니까 그런 거지.
뺏어 먹는 게 아니라 대신 먹어주는 거지.
아, 왜 저래?
입 짧은 너를 위해서.
지친다, 진짜.
나 입 안 짧아. 다 먹을 수 있거든?
에이그, 이 귀요미.
아, 짜증나.
그게 바로 식탐이야.
아,
식탐이 생활이네 아주.
아,
식탐부림이.
뭐야, 식탐부림이는!
너무 싫어.
누가 누구 보고 식탐이 있다고 하는 건지.
어,
식탐부림이라는 단어를 보는 순간 꼭지가 확 돌아서.
아,
뭐? 식탐부림이? 오빠 너나 작작 좀 먹어. 이제 깨끗하게 먹는 건 바라지도 않아. 제발 네 거만 먹어. 네 거만.
어떡해, 내용.
누가 누굴 보고 식탐이래.
솔직히 여자애가 만두 네 개나 입에 쑤셔 넣는 게 식탐 아니면 뭔데? 어? 이제는 겹겹이 돈가스 다섯 개 중에 세 개 집어드는 거 보고 과반수 선점에 지지쳤고요.
겹겹이 돈가스는 뭐야?
초밥도 그래. 네가 광어를 안 먹으면 오빠 나 이거 안 먹으니까 오빠 먹어 하면서 먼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기억해.
끝까지 주기 싫어서 눈치만 힐끔힐끔 보고.
아, 다 기억해.
진짜 무슨 여자애가 이렇게 식탐이 쩔어. 어휴.
와.
아, 어떡해.
와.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게, 이게 연인의 대화라고?
어우, 나 가슴이 너무 아프다.
남친의 톡을 보고 기가 막히고 화가 나서 거품 물고 쓰러질 뻔했습니다.
어, 그럴만 하지.
이제는 남친이 밥 먹는 모습도 보면 화가 나고 매번 이런 식이다 보니 데이트하고 집에 오면 항상 배가 허전했어요.
남친 만나기 전에는 야식을 절대 안 먹었는데 어느새 야식은 제 삶의 일부분이 됐고요. 콩 한 쪽도 똑같이 반으로 나눠 먹어야 서로 안 싸울 것 같은데 이걸 어쩌면 좋을까요? 저와 남친, 이 연애 무사히 계속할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유.
어휴, 왜 이걸 계속, 이걸 왜 또 계속 하려고 그러지?
이게 왜, 왜 마지막 질문이 왜 이래요?
맨날 얘기 드리는 건데 여자분이 아직도 더 남자분을 더 좋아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정도 얘긴데도 아직 그냥 같이 만나고 있다라는 거는 내가 어떻게 보이든가 말든가 아무 상관 안 한다는 얘기.
어, 아, 이거 뭐 하나, 만두 하나 더 먹었다. 이거 물어뜯길 판이야, 지금. 짐승처럼 막.
영 점 오 인분을 나한테 더 줄 누군가가 필요해서 그냥 연애를 하는 느낌?
대식가의 패턴이 아니에요.
맞아.
그러니까
그럼 더, 시, 더
그 사람 많이
대식가는
시켰지.
시키거든.
대식가는 엄청 시켜놓고 여자친구가 먹다가 남으면 내가 먹을게.
여러 개 가야 돼.
이게 패턴인데 여기는 자기 거는 먹지도 않고 저거부터 뺏으려고 그러는 거는 어.
그냥 대식가는 상대가 얼마나 먹는지 신경을 안 쓰죠.
짐승이라.
그냥 자기만, 어, 자기만 먹는데 집중한단 말이야.
내, 내 양만 생각하지. 맞아.
나를 제삼자의 시선으로 되게 객관화해서 나를 들여다 봤을 때, 어, 야, 너 진짜 정말 되게, 되게 하찮은 취급을 받고 있구나 라는 걸 딱 자각하는 순간 그 정말 자존감이 다 무너지고, 이렇게 대하게끔 내가 이 남자를 왜 내 옆에 방치해뒀지?
맞아.
남자친구라는 이름으로? 너무나 보잘것없는 그런 연애예요.
무술 영화 보면 젓가락으로 싸우잖아요.
어, 그치.
파쇼, 파쇼 이러고 있는 것처럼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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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아!
보인다니까?
그래, 이거는 거의 중국 무협
그럼.
어, 무협 영화야.
영화야. 그리고 이게 본인은 잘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패턴이 고착이 되면 이제 살이 찌겠죠? 그러면 이제 또 섭식장애로 연결이 되거든요. 제발 헤어지세요. 부탁입니다.
최악이야, 최악.
어떤 사람을 좋아하다 보면 그 사람과 비슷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이 고민녀가 사연을 이 보내준 거에 대해서 점점 이상하게 변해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반을 나누고 너 내 것까지 먹었잖아 하면서 결국 같이 싸우고 결국 똑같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거야. 너무 안 좋은 쪽으로 이상하게 변했다는 건 이 사랑도 조금 이상하게 가고 있지 않나. 이게 과연 사랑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성격이 변해가는 당신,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뭐 때문에 행복하냐고요. 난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아니, 밥 먹을 때 이렇게까지 불행한데
근데 밥 먹고 차 마시는 게 반 이상이야.
데이트가 그게 전부지 뭐 뭘 해요.
데이트에서. 그럼.
남자친구의 식탐을 완화시키거나 이렇게 고쳤어요. 그러면 너무 행복하겠지만 반대로 본인이 식탐이 생겼어요. 이 남자친구랑 헤어져도 다음 연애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laughs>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아.
아니, 내가 식탐이 이미 생겼어. 뭐 이런 남자친구의 태도나 말투나 배려가 없는 부분에서까지 다 종합해서 그냥 어, 그 최악이에요. 그냥 빨리 발 뺐으면 좋겠어요.
식사는 상대방이 먹고 싶은 걸 어, 권해주고 어떤 일, 일이 있었어? 저번에 이런 일이 있었어? 같이 이야기 나누고 서로를 더 알아가고 얼마나 행복하고 서로가 교감하는 행위예요. 내가 전투적이 돼야 된다는 건 이 연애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되게 중요한 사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더불어 두 분이 지금 주고받는 톡을 보세요. 경멸과 모멸로 가득 차 있죠. 대화 도중에 상대방의 어떤 점을 가지고 뭐 식탐 쩌네요 막 이런 식으로 경멸하고 있다면 이 커플은 헤어질 확률이 정말 높은 커플이라고 이미 실험에 다 나와 있거든요. 이 행위를 계속 하신다고 하면 사실 본인의 인격이 점점 더 상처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어, 제가 볼 때 헤어질 때가 된 것 같아요. 그 오래 사신 그 부부들 이렇게 볼 때 입에 어? 우물우물 씹고 있는 거 볼 때 진짜 꼴보기 싫다라고 얘기해요.
꼴 보기 싫다고?
그리고 이 남자분 이런 습관이 단순히 식습관에만 한정되지 않는다고 저는 확신이 들어요.
음.
다른 문제에도 이런 행동들이 이어질 거예요. 도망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분 이 생각을 안 바꾸고 계속 이런 식의 생활을 한다.
사회생활 못해요.
사회생활
절대 당신 인생이 성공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인생에 굉장히 큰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KBS Joy.